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언입니다. 오늘은 그래니 일 점 오 버전에서 새롭게 치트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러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날. 자, 일단은 뭐 무적 모드 켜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뭐라는지는. 네, 뭐 아무 기능 없더라고요, 아직까지는. 자, 그리고 새로 생긴 거는 이 아이템 스폰에서 뭐 북이랑 책이랑 뭐 스페셜 키 등 이렇게 일 점 오에서 새롭게 나온 아이템들이 새롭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예전에는 그래니만 저를 못 보게 하는 그런 기능이었는데 거미까지 저를 못 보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. 자, 그럼 일단 아이템 스폰부터 먼저 쓰도록 할게요. 일단 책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이템 스폰에서 여기 북을 하면은 여기서 나오죠. 책이 바로. 할머니, 여기서, 여기서 딸이랑 인사하세요. 빨리 인사하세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뭐 할머니는 사라지고요. 미친 아줌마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한번 스페셜 키도 소환해볼까요? 어, 이렇게 소환되네, 바로. 자, 그러면 이번엔 스페셜 키랑 뭐 딴 것도 있나? 이거? 이거 뭐야? 아, 이거는 파란 키네요. 필요 없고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거미를 한번 만나볼게요. 거미. 과연 거미는 저에게 어떻게 반응을 할지. 야, 할머니 여기까지 오지 마요. 이거 왜 왔어, 할머니가. 자, 뭐 과연 거미가 저에게 아무 짓도 못합니다. 아이, 징그러워. 이씨, 이거 뭐야. 다음에 뭐 저를 못 보게 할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뭐야. 자, 일단 거미가 저를 못 보게 할 수 있어요. 그래니 할머니도 저를 같이 못 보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끄면 다시 오지만 이렇게 멈춰요. 거미는 멈추더라고요. 왠진 모르겠지만. 자, 할머니도 멈추고요. 이렇게 가면은 거미도, 네, 자기 길 알아서 갑니다. 뭐 꺼주면은 뭐 다시 할머니만 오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일 점 오 버전에서 새롭게 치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뭐 이런 식으로 아이템, 그리고 거미도 저를 못 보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